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바위교재 28회가 되겠습니다. 독약영문법 교재를 마쳤고요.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를 끝냈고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교재 끝냈고, 지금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바위교재 28회가 되겠습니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바위보 이 세 권의 시리즈 교재는 영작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훌륭한 교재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교재는 시중 대형 서점이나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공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한다. 이게 가장 먼저 할 일이고, 그 다음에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한 다음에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렇게 빈칸을 채워가면서 영작을 완성하면 됩니다. 이 빈칸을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콩글리시 영작을 피하고 원어민적인 사고로 원어민 수준의 올바르고 정확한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철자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나 도전영작왕 가위교재나 이교재 바위교재 앞부분에서 우리가 이미 학습을 해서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이 되겠습니다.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겁니다. 온전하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에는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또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가볼게요. 1번. 박테리아가 가지고 있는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은 선천적으로 내성이 있게 해주는 유기체의 고유한 특성일지 모른다. 그래서요. 자, 동사 부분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일지 모른다. 자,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주어는 박테리아가 가지고 있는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 이 부분이 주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한 표현 중에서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이라는 표현, 이거 오늘 학습했죠. 이 단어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면 되겠네요. 자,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은 내성인데 어떤 거냐? 박테리아가 갖고 있는 그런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 여기에 꾸미는 장치를 마련해서 꾸미면 되겠네요. 이게 유기체의 고유한 특성일지 모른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그런데 그게 또 어떤 거냐? 선천적으로 내성이 있게 해주는 그러한 유기체의 고유한 특성, 이렇게 꾸며주면 되죠. 꾸미는 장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형용사로 바로 꾸밀 수가 있고, 또는 분사가 이제 형용사 역할하니까 분사를 이용해서 꾸밀 수도 있고, to부정사를 이용해서 꾸밀 수도 있고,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꾸밀 수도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 꾸미는 장치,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영문을 볼게요. 박테리아가 가지고 있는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 이 표현이 나와야 되죠. 자, may be 이 부분 동사 부분이니까 앞에 이 부분이 주어 부분이 되겠죠. In bacteria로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서는 박테리아가 가지고 있는 bacteria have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그냥 in bacteria, 박테리아 안에 있는, 박테리아가 가지고 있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 이거 오늘 학습 표현을 그대로 쓰면 되겠네요. Antibiotic resistance in bacteria 이렇게 하면 주부를 다 표현을 했습니다. 얘가 유기체의 고유한 특성일지 모른다 이런 표현을 만들면 되죠. Maybe, 자, 여기 또 관계대명사가 있는 거 보니까 자, 여기 of 뭐뭐의죠. 유기체의 고유한 특성 이렇게 쓰면 딱 맞네요. 그렇죠. 자, 고유한이라는 표현, 고유한, 내재하는 이 표현 오늘 학습 표현입니다. Inherent 이 표현 쓰면 되겠죠. Inherent 특성, trait, 뭐의, 유기체의 그러면 되니까 of the, 자, 유기체 알고 있는 표현이죠. Organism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나무말이 선천적으로 내성이 있게 해주는 이런 표현을 만들어 써주면 되죠. 뒤에다가 꾸며주는 장치를 이용해서 관계대명사 that을 이용해서 뭐 it naturally가 선천적으로, naturally 선천적으로 내성이 있는 이런 상태로 만들어주는 이런 표현 쓰면 되겠죠. 오늘 학습 표현 중에서 뭐뭐로 만들다, 뭐뭇이 되게 하다 이런 표현, 단어 표현 학습한 거 있죠. Render라는 단어. That renders it naturally. 자, 여기는 내성이 있는 이란 표현, 이것도 오늘 학습 표현 있었죠. Resistant 이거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자, 여기 뭡니까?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 antibiotic resistance 이 표현 쓰면 되겠죠. ANTI, antibiotic, BIOTIC, antibiotic resistance, RESISTANCE, resistance in bacteria may be 자, 고유한이라는 표현, inherent, INHERENT, inherent 특성, trait, TRAIT, trait of the, 자, 유기체, organism, ORGANISM, organism. 자, 이게 어떤 거냐면 선천적으로 내성이 있게 해준다 그랬죠. That, 자, 무엇이 되게 하다, render라는 단어, 오늘 학습 표현, render, that renders it naturally, 선천적으로 내성이 있는, resistant, R-E-S-I-S-T-A-N-T, resistant. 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Antibiotic resistance in bacteria may be an inherent trait of the organism that renders it naturally resistant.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이에요. 그는 다른 사람들이 트림하는 걸 역겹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는 반드시 하루에 여러 차례 그의 시청자들의 귀에 트림한다. 자, 첫 번째 문장 동사 부분이 뭐뭐라고 생각한다. 현재 시로 가면 되겠죠. 주어는 그죠. 그가 뭐뭐라고 생각한다. 그가 뭐뭇을 뭐뭐라고 생각한다. 이런 오형식 문장 얼른 떠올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른 사람들이 트림하는 거, 요거를 갖다가 역겹다고 생각한다. 역겹다고 느낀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볼게요. 주어가 그입니다. He finds, find라는 동사를 이용을 했어요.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죠. 다른 사람들이 트림하는 거. 자, 여기 동명사를 써가지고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other people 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He finds other people 트림하는 것, belching, belch 이거 오늘 학습 표현 있었죠? Belching 이거를 뭐라고 생각한다? 역겹다고. to부정사를 이용해가지고 to부정사 보어로 to be, 자, 역겨운이란 표현 쓰면 되죠. 오늘 학습 표현에 역겨운 이거 있었죠? Disgusting 이거 쓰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하지만 그는 반드시 하루에 여러 차례 그의 시청자들에게 트림한다. 동사가 트림한다죠. 자, 반드시 뭐뭐한다라는 표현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어요. 자, 주어가 그고요. 그는 반드시 트림한다. 덩어리로 동사 부분. 어디에다가? 그의 시청자들의 귀에다가 하루에 여러 차례 이런 표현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하지만 접속사. 자, 영문을 볼게요. But he, 그가 주어였고 반드시 뭐뭐한다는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을 이용한다면 make it a point to 동사 원형 이 표현을 우리가 오늘 학습했죠. 그래서 현재 시로 he makes it a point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여기 트림하다라는 단어 여기서 belch라는 단어 썼지만 또 오늘 학습 표현 중에서 burp 이것도 있었죠. 비슷한 뜻이죠. belch, burp 이거 여기는 burp 이거 쓰겠습니다. In his viewers' ears, 그의 시청자들의 귀에다가 이렇게 했고요. 자, 남은 말이 하루에 여러 차례 이 표현이 나오면 되죠. Many times a day 이렇게도 될 텐데 지금 MA가 아니라 MU로 써라겠죠. 여러 차례라는 표현으로 multiple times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Multiple times a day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He finds other people. 자, 트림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belching, B-E-L-C-H, belch 이거를 동명사로 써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트림하는 것, other people belching.
To be 역겹다고 disgusting, D-I-S, disgust, G-U-S-T-I-N-G, disgusting. But 그는 반드시 트림한다. He makes it a point to burp 이렇게 쓰면 되겠죠. He makes it a point to 동사원형. 여기 트림하다라는 단어 belch 말고 비슷한 뜻 burp, B-U-R-P, burp. In his viewers' ears 하루에 여러 차례 multiple times a day, M-U-L-T-I-P-L-E, multiple times a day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네요. He finds other people belching to be disgusting, but he makes it a point to burp in his viewers' ears multiple times a day. 3번 보겠습니다. 3번. 치아 고정장치는 치과 치료의 일부이고 치열 교정기를 한 후 치아를 새로운 위치에 있도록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그랬어요. 동사 부분이 뭐뭇의 일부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접속사 연결하면 되고 현재 시로 가면 되겠죠. 그리고 또 중요하다 이렇게 동사를 하나 더 만들어주면 되죠. 주어가 치아 고정장치죠. 치아 고정장치가 뭐뭇의 일부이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접속사 연결하고 또 중요하다. 자, 뭐뭐 하는데 중요하다. 유지하는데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되죠. 뭘 유지합니까? 치아를 어디에다 유지한다? 새로운 위치에 있도록 유지한다. 여기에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언제? 치열 교정기를 한 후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영문을 볼게요. Are 치과 치료 일부이다. Part of your 치과 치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 주어 자리 여기 주어가 치아 고정장치죠. 치아 고정장치 오늘 학습한 표현이에요. 그렇습니다. Retainer 복수로 retainers are part of your 치과 치료 dental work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And 접속사 연결하고 중요하다. 여기 are를 그대로 받아서 are important 이렇게 중요하다. 뭐에? 유지하는 데죠. For 써서 이를 치아를 유지하는 거죠. 치아를 새로운 위치에 있도록 유지하는데 이렇게 덩어리로 keeping 쓰면 되겠죠. For keeping teeth in their 새로운 위치 이렇게 하면 되죠.
In their new positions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뭐 한 후에? 치열 교정기를 한 후. 치열 교정기를 한다는 얘기는 이 치열 교정기를 우리가 착용하는 거죠. 그래서 after you've worn, wear, wore, worn에서 after you've worn 치열 교정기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치열 교정기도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Brace. You've worn braces. 이렇게 쓸게요. 적어보겠습니다. 치아 고정장치 retainer, R-E-T-A-I-N-E-R. Retainers are part of your 치과 치료 dental work, D-E-N-T-A-L, dental work, and important for 유지하는데 keeping teeth 어디에다가 in their 새로운 위치, new positions, new positions, P-O, P-O-S-I-T-I-O-N, new positions after you've worn 치열 교정기 brace, B-R-A-C-E, braces 이렇게 쓸게요. Retainers are part of your dental work and important for keeping teeth in their new positions after you've worn braces. 4번 보겠습니다. 4번입니다. 그 뜨개질하는 사람들은 곧 틀에 박힌 패턴을 버리고 자기 자신의 스타일을 만들었다. 그래서요. 자, 동사 부분을 찾아라. 버렸다, 만들었다. 이 부분 동사 부분이죠. 과거시로 가면 되겠네요. 접속사로 연결하면 되겠고, 주어는 그 뜨개질하는 사람들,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그 뜨개질하는 사람들이 버렸어요. 뭘 버렸습니까? 패턴인데 틀에 박힌 패턴 요거를 버렸다. 곧 요거는 부사절이니 부사구니까 적절한 곳에 배치하면 되고, 접속사로 연결하고 만들었다. 동사 부분 써주고 뭘 만들었다? 자기 자신의 스타일을 이렇게 단어 배열을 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주어가 그 뜨개질하는 사람들이었죠. 자, soon이라는 표현을 여기다가 위치를 시켰네요. 자, 여기다가 주어를 쓰면 되죠. 그 뜨개질하는 사람들. 뜨개질하는 사람들. 이거 뜨개질하는 사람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죠. 뜨개질하다, knit 이거를 er를 붙여가지고 뭐 많은 사람 이렇게 해서 the knitters soon 버렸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뭐를? 틀에 박힌 패턴을, 패턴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틀에 박힌 쓰면 되겠고, 여기는 버리다 라는 단어 쓰면 되겠죠. 자, A로 시작하는 단어, 버리다 라는 단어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Abandon. The knitters soon abandoned 과거로 뭐를? 틀에 박힌 패턴을 그랬어요. 자, 틀에 박힌이라는 표현 이거 늘상 쭉 해오던 거, 이거 틀에 박힌이라는 표현, 전통적인 이 표현을 쓴다면 conventional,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표현이 있죠. Conventional patterns and created 만들었다. 자기 자신의 스타일을, their own style. 자, 이렇게 문장을 완성을 했습니다. 적어보겠습니다.
또, 자, 뜨개질하는 사람, knitters, K-N-I-T, 이거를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면 하나 더 자음 겹치고 E-R. The knitters soon 버렸다, abandoned, A-B-A-N-D-O-N, 과거로 abandoned, 틀에 박힌, conventional, C-O-N-V-E-N, convention, T-I-O-N, conventional patterns, and created their own style. The knitters soon abandoned conventional patterns and created their own style. 여기까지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 다 써먹었습니다. 이 표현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늘 공부 마칠게요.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입니다. Antibiotic 그러면 항생제 명사로, 형용사로는 항생의 이런 표현. Inherent 그러면 고유한, 내재된, 내재하는, 필수적인 이런 뜻도 있죠. Disgusting 그러면 역겨운, 혐오스러운. Brace, 치열 교정기를 우리가 brace라고 하죠. 물론 멜빵을 갖다가 brace라고도 합니다. 버팀대, 잼새 이런 뜻이죠. Retainer, 치아 고정장치. Knitter, 뜨개질하는 사람. Belch 그러면 트림하다, 내뿜다, 명사로 trim. 같은 뜻으로 burp 요거 있죠. 트림하다, trim. 자, 그 다음에 resistance 그러면 저항, 저항력, 거부감. Antibiotic resistance 그러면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 Resistant 저항하는, 내성이 있는 이런 표현. Render 그러면 뭐뭐로 만들다, 뭐뭇이 되게 하다 이런 표현이고요. 주다, 제시하다 이런 뜻도 갖고 있죠. Make a point to 동사 원형 그러면 반드시 뭐뭐다라는 판에 박힌 표현이 되겠습니다. Now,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